예수님, 오늘은 1월 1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월 1일 대축일은 성모님 대축일로 보내는데, 천주의 모친 성모 마리아 대축일이라고 하는데, 저는 한자로 성모 마리아, 천주의 모친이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썩 달가워하지는 않는다. 왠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잖아요. 이제 하느님의 어머니 교의 431년인가요? 에페소 공의회 때 성모님은 인간 예수의 어머니만이 아니라 하느님의 어머니시다 라는 것에 대한 교의가 선포된 것을 기념하는 그 대축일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어머니, 우리가 당당히 할 수 있어야죠. 사람이 어떻게 하느님이 되냐를 넘어서서, 사람은 하느님이 되는 걸 넘어서서 하느님의 어머니까지 될 수 있다라고 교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이 대축일 복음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간단하게 사람이 어떻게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느냐, 네스토리우스라고 하는 콘스탄티노폴리스, 그때 동방교회의 최고 수장인 네스토리우스 대주교, 총대주교가 테오토코스라고 하는 성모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하는 그런 어떤 교의로 선포되지는 않았지만 믿어오던 그것에 대해서 반대를 제기했어요. 그냥 예수, 인간 예수만의 어머니지 어떻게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냐. 근데 이제 여기에는 문제가 있는데, 하느님이 온전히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교의에 대한 중요한 면은 예수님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모님이 진짜 인간 예수의 어머니만 될 수 있냐, 아니면 인간이면서 동시에 하느님인 분의 어머니가 되느냐. 근데 이제 그냥 어떤 때는 인간의 모습이고 어떤 때는 하느님의 모습이라고 하면 하느님께서 온전히 인간, 하느님이 이 살이 되셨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에 어긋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와 불이 있다면 그냥 불붙은 떨기나무처럼 그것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나무도 아니고 불도 아니고 불붙은 떨기나무인 거예요. 그게 하나인 거죠. 그게 인성과 신성의 결합을 상징하는 건데, 숯불은 어떤 때는 나무였다가 어떤 때는 불이었다가 그렇게 되면 온전히 불이 나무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나무가 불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온전히 결합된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거는 그냥 결합된 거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저가 사제가 되었다라고 할 때는 어떤 때는 미사할 때는 사제고 미사 안 할 때는 사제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과 같은 거죠. 그것은 온전히 사제로 서품을 받았다는 게 아닌 거죠. 따라서 하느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때는 영혼이었다가 어떤 때는 육체였다가 이러는 게 아니고 영혼과 육체가 하나가 돼서 영혼과 육체는 분명히 구분이 되지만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어머니가 저를 낳았을 때 영혼은 하느님에게서 온 거지만 엄마는 제 육체만의 어머니예요. 영혼의 어머니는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육체를 어머니가 육체만 주셨지만 영혼은 하느님에게서 왔지만 영혼과 육체가 하나로 결합되면 온전한 저의 어머니가 되는 거지, 엄마는 제 육체의 엄마예요. 저 영혼의 엄마라고 주장하지 마세요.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본성의 결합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은 그냥 그 육체만 뭔가 이렇게 줬다고 해서 육체만의 어머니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교의는 하느님께서 온전히 인간이 되셨다는 이제 그런 것에 대한 내용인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론인 거지, 마리아론, 그리스도론에서 다 마리아론이 나오는 거긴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그런 예수 하느님이 인간이 되시는 신성과 인성의 어떤 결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복음 말씀은 이제 복음 말씀 한번 볼게요. 그때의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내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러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그 말을 알려준 거죠. 하늘 높은 곳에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 사랑하시는 이 세상에 인간을 구원하려고 하시는 메시아가 탄생하셨다. 가서 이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면 그 표징으로 알아라. 그리고 봤더니 정말 우리에게 양식으로 오신 예수님이 계신 거죠. 근데 그 말을 해줬더니 성모님은 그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어요. 왜 되새겼을까요? 당신을 위해서 그럴까요? 미래의 이 아기를 위해서 그럴까요? 이 아기에게 분명히 천사들이 목동들에게 나타나서 그렇게 왔다. 그리고 하느님의 메시아로서 이들이 그것을 어떻게 확증해줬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랬겠죠. 그래서 곰곰이 되새기는 거죠. 곰곰이 되새기는 거 되게 많죠. 12살 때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서 계실 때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 거를 몰랐습니까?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이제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분이라는 거죠. 그런 거를 곰곰이 되새기는 거죠.
그래서 목동들은 하느님을 이제 찬양하게 돌아가고 여드레째 할례를 베푸는 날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이것은 당신이 정한 이름이 아니라 천사가 알려준 이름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알려준 이름. 이 예수는 구원한다, 하느님은 구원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원자로서의 예수님을 인정을 한 거죠. 이게 왜 중요한 건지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의 어머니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육체적으로 낳았기 때문만이 아니라 육체적으로 그 아기가 낳았는데 그 아기가 인간이 될 때까지 또 그 인간이 이제 사회에서 온전한 사회생활을 할 때까지 내가 가진 희생을 하면서 그 아기를 키워낼 수 있어야 진정한 엄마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두 엄마가 한 아이를 놓고 아, 얘가 내 엄마다라고 서로 싸우고 있었어요. 그때 솔로몬이 그 아이를 그러면 잘라서 반으로 나눠줘라 라고 어처구니 없는 일을 시키죠. 그때 이제 진짜 엄마가 아, 안 됩니다. 그러면 차라리 저 여인, 이 아이는 저 여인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네가 진짜 엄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아기가 낳았다고 엄마가 아니라 그 아기를 온전한 인간으로 성장시켜 줄 때까지는 그 의무가 끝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아기를 낳을 때 이 엄마들은 미래의 어떤 모습을 상상하고 있는 거죠. 그거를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다면 그분이 엄마인 게 확실한 거죠. 엘리사벳을 찾아오셨을 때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희를 찾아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그것은 잉태한 것뿐만이 아니라 그 아기가 이 세상에 살게 하기 위해서 모든 거를 내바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기를 위해서 생판 모르는 이집트까지 피신을 하셔야 됐어요. 이 부모는 아무 상관없어요. 헤로데가 아무리 그래도 이 부모들은 이제 죽지 않아요. 그러나 이 아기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가진 것을 희생하시는 분이 이 요셉 성인과 성모 마리아인 거죠. 그래서 이런 무언가를 이 아기가 성장할 때까지 내 자신을 희생하셨기 때문에 이 요셉 성인과 성모님을 아버지, 어머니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죠. 아닙니다. 이 아기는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느님이 알아서 다 안 죽게 하셨을 겁니다. 그럼 천사들을 위해 보내가지고 빨리 도망을 쳐라 라고 이렇게 요셉 성인에게 나타나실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분명히 이 아기는 또 부모에게 순종하며 지냈고 지혜와 또 총명함이 또 키가 또 여기에서 키라는 게 어떤 육체라는 것도 있는 거죠. 그렇죠? 육체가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모에게서 이제 성장할 때까지 그런 생명의 보호를 받았기 때문에 이분들이 부모라 불리실 자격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세도 이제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냥 인간의 부모로서 공경을 받는 거는 이 아기가 인간이 되기 때문에 공경을 받는 거죠. 근데 이제 요게벳이라고 하는 분은 구약 모세 이스라엘 백성을 파라오에게서 구해낸 모세의 어머니로서 공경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 모세가 그냥 인간이 돼서 보통 인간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사명을 띠고 태어난 거죠. 그렇죠? 그 사명에 동조를 했기 때문에 요게벳은 그냥 모세의, 그냥 인간 모세의 어머니가 아니라 장차 미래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한 위대한 인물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명에 동조를 하는 거죠. 그냥 인간으로서 그냥 평범한 인간이 되는 그 사명에 동조를 하고 그 희생을 했다면 그 어떤 인간의 어머니라고 공경받고 할 수는 있는데, 어떤 또 그 사명이 그냥 보통 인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어떠한 특별한 사명에 동조를 했다면 그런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동조한 그 사명까지 키워낸 어머니가 되는 거죠. 말랄라 유사프자이, 이 아시죠? 이 말랄라 유사프자이는 16살인가에 노벨 평화상을 탔어요. 어마어마한 인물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탈레반, 극단주의 탈레반에게 얼굴에 총을 두 방씩이나 맞으면서 또 살아나서 정말 나는 우리 뭐죠? 뭐가 죽음보다도 강하다. 나의 용기인가? 아무튼 <laughs> 교육을 받지 못하는 이제 그때 나라에서는 여자들은 이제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 이제 그런 거였지만 이 아이는 이제 아버지의 영향으로 이제 그것과 싸워서 나가는 거죠. 그때 이 엄마의 이름이 뭐냐면은 이 엄마가 투루페카이예요. 투루페카이. 예, 이분인데 투루페카이, 예, 이분도 실제로는 이제 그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당신도 교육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읽고 쓸 줄도 몰라요.
그렇지만 딸은 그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남편의 어떤 뜻에 동조를 했어요. 그래서 나는 교육을 못 받았지만 내 딸은 교육을 받아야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교육을 받게 하기 위한 이 딸의 사명에 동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어머니는 그냥 말랄라 유사프자이의 어머니가 아니라 이 노벨상을 탄 노벨상 수상자의 어머니가 된다고 해도 맞는 거죠. 그쵸? 그것에 동조를 했으니까. 아니지요. 아기를 낳았으니까 그냥 말랄라 유사프자이의 엄마지 노벨상 수상자의 엄마는 아니죠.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너는 그런 거 하지 말고 공부하지 말고 뭐 그렇게 해서 이 아이가 자기의 뜻을 이룰 수가 없게 막 했는데 억지로 해서 노벨상을 탔다 그러면 그 노벨상 수상자의 어머니라고 말하기엔 좀 뭐해요. 그렇지만 그것에 어머니도 희생을 하면서 동의를 했기 때문에 또 이 아이도 인정을 해주잖아요. 내 어떤 이런 사명에 어머니가 큰 역할을 하셨다. 그러니까 노벨상 수상자의 어머니라고 불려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은 하느님으로서의 뭔가가 있었겠죠. 사명이 있으셨겠죠. 하느님으로서의 사명은 뭐예요? 바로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 이 세상의 죄를 없애는 거죠. 죄를 없애는 일은 하느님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죄를 없애는 일에 어머니가 동조를 하고 정말 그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응원을 해주었느냐? 그거는 너무나 명확한 거죠. 오늘 예수님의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예수, 세상을 구원하는 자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것은 이 아이가 이제 예수님인데 너무 아이라고 그러니까 죄송하긴 한데 아무튼 그 예수님이 성장해서 그냥 오롯이 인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하느님만의 유일한 사명인 인간을 구원하는 일을 동의를 하신 거죠. 그래서 뭐 오늘 목동들이 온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놨다가 또 예수님한테 알려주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거를 교육을 통해서 성장을 해 나가시는 거죠. 그 이집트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정말 피신해서 몇 년 동안 남의 나라 땅에서 고생을 하면서 사시고, 또 뭐 카나의 혼인잔치에서 당신은 하느님인데 기적을 한번 하고 시작을 해야지. <laughs> 그러며 카나의 혼인잔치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시게 또 만드는 공생활의 진정한 시작이죠. 그렇죠? 카나의 혼인잔치를 하게 만드시는, 포도주가 떨어졌다. 아, 시키는데요. 아, 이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래서 아, 우리 엄마는 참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며 기적을 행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필요한 일들을 행하게 만드시고, 또 이분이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내 자식은 죽으면 안 돼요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끝까지 골고타 언덕에서 또 예수님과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이후에도 예수님이 낳으신 이 교회의 일원으로서 어떻게 했어요? 함께 그 체나콜로 성령 그 최후의 만찬을 한 그 방에서 사도들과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다가 성령 강림을 같이 받으신 거죠. 이때 예수님이 없을 때 누가 가장 큰 힘이 되어 주셨을까요? 그분과 함께 사명을, 하느님의 사명을 수행했던 성모 마리아이시겠죠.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사도들이 성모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정도를 했는데 개신교에서는 아니다. 그냥 인간 예수를 낳은 그냥 엄마로서 신앙인으로서 그냥 훌륭한 거다. 하느님의 어머니로서 공경받는 건 좀 아니다 라고 하지만 이 세상에서도 저를 낳은 어머니도 뭐로 공경을 받아요? 저는 그냥 인간인 그냥 저의 어머니로서 그냥 그런가요? 아니면은 본당 가면은 사제의 어머니가 될까요? 사제의 어머니. 제가 사제가 되는데 어머니가 바라셨고 또 도와주셨기 때문에 일반 대학 시험 볼 때 미끄러지라고 미역국을 해주시고 일반 대학 떨어지라고 <laughs> 사제가 되라고 밥도 <laughs> 잘 아무튼 그렇게 비나이다 그러며 제발 좀 대학 좀 떨어져라 <laughs> 그렇게 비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제가 되는 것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셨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제의 어머니라고 불려도 마땅한 거죠. 그렇죠? 그렇게 공경받아도 되잖아요. 근데 하느님의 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협조를 하셨고, 또한 그 하느님을 낳으셨고 그 일에 협조를 하신 성모 마리아 하느님의 어머니로서 공경을 받는 것이 당연할까요? 당연하지 않을까요? 당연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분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게 뭐예요? 바로 우리도 하느님의 자녀를 낳을 수 있잖아요. 하느님 나라에서 어떻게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고 하느님 나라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신 모델이시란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올해 한 해 동안 나도 하느님의 자녀를 탄생시켜야겠다. 그럼 하느님의 자녀를 탄생시켰다면, 내가 하느님이라고 믿는 사람들을 탄생시켰다면 나도 하느님의 어머니가 분명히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지위에 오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하는 이 지위에 오르셨던 것은 그냥 인간 애기 예수를 낳은 것만이 아니라 하느님으로서 행해야 되는 그 사명을 위해서 당신 자신을 어머니로서 희생하셨기 때문에 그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불릴 자격이 있으시고, 우리도 그런 식으로 우리 지위가 인간에서 하느님으로 되어간다는 거 우리 생각하며 1월 1일 우리 올 한 해는 더 많은 하느님들을 낳기 위해서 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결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한 해 동안 많은 은총으로 또 하느님의 자녀를 많이 낳는 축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